안녕하세요, Junsst입니다. 오늘은 안 먹을게요. 야, 이거 완전 빌지워터판인데? 1-3에 빌지워터가 다 완성이 됐네요, 일단은. 어우, 야, 그브까지 이성 붙었어. <laughs> 뭐야 이거. 아니 미친. <laughs> 시작하기도 전에 빌지워터 7마리가, 그러니까 3마리 3마리 1마리에서 7마리가 나왔네요, 시작하자마자. 자리 비움? 자리 비움으로 땡기고 갈까? 그브덱을 한번 해봐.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거 자리 비움 갑시다. 아! 옙, 자리 비움 안 갈게요. 자리 비움 외감. 리롤덱 할 건데 3레벨, 이거 3레벨 상점 한 번이라도 더 봐야지. 1코 확률 75%일 때. 그쵸? 자리 비움을 왜 합니까? 상점 보는 게 더 이득이죠, 이거는. 지금 상점을 안 봤으면 키아나도 못 먹었을 거 아니야, 그쵸? 상점을 봤기 때문에 키아나도 한 마리를 찾을 수가 있었다. 이기고 이거 다 팔고 싶다, 이겨서. 웬만하면 이기지 않을까? 여기는 뭐 트페가 이성이 붙어있냐? 근데 시너지가 없거든요, 여기는. 그 대신에 시너지를 안 받고 있어가지고 여기 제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다못해 뭐 데마시아라도 받고 있으면은 찬란한 구원빨로 갈리오 되게 센데 이겼죠? 다 팔고 이자 보겠습니다. 10원 이자 좋아요. 니코는 좀 짓고 싶은데 일단 요새도 받을 뿐더러, 요새를 받을 뿐더러 이번 판이 이게 나무거든요, 이시탈? 그래서 좀 빨리 키워야 될 것 같아요. 바로 그냥 받아주겠습니다. 그브덱 한번 가볼게요, 이번 판에는. 그브덱이 지금 되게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데 제가 제 채널에 영상을 올린 적이 한 번도 없기 때문에 그브덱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브덱 이번 판에. 그브덱을 가기에 너무 좋은... 아, 근데 나 사회적 거리두기구나. 나 이거 <laughs> 야, 나 이거 몰랐어. 자리 비움 안 먹고 뭐 골라졌는지 보지도 않았었어. 아, 이거 좀 띄엄띄엄 놔야겠네요. 이러면은 약간 불한당으로 갈 때 조금 곤란한데 아무튼 띄엄띄엄 배치하겠습니다. 아니, 나 이거 사회적 거리두기인지 몰랐다. 야, 3이시탈 어딘지만 보자. 둘 다 앞라인에 나왔어. 야, 근데 이거 불한당 배치할 때 3마리밖에 못 받아요, 저렇게 놓으면은. 한 칸씩 띄엄띄엄 놔야지 저게 그 뭐야, 작동이 저 사회적 거리두기를 받아먹을 수가 있는데 칸이 띄엄띄엄 안 나 있어가지고 저거는 못 봤습니다, 효과를. 아니 뭐 사회적 거리두기 포기하면 되긴 하는데 실버라서 사실 포기해도 되긴 하거든요, 저 두 명 정도는. 딱 여기서 이겨서 30원 이자까지 받으면 진짜 미쳤다 그냥. 어휴, 거학이 있네. 여기는 이길 것 같네요. 일단 불한당이 지금 뒷라인까지 침투를 할 거기 때문에 아니 왜 안 들어가? 그렇지, 들어가야지. 그브 스킬. 그렇지, 스킬 한번 봐가지고. 아이고, 이러면은 보통 이제 5연승 하면은 돈 20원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레벨업을 한 번도 안 눌렀기 때문에 지금 니코, 에코, 카타리나 이렇게 비싼 유닛들을 들고 왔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그거가 유지가 됐죠. 그브한테 거결피바라기 투템에다가 마지막 템 스테락 가면은 좋습니다. 여기 지금 피 100짜리 연승 중인데 여기는 약해요. 제가 무조건 잡아먹을 수 있습니다. 여기는. 그브가 빨리 저거 불한당 침투 좀 해봐. 그렇지. 아이고, 침투를 했는데 앞라인에 스킬 썼네. 괜찮아요. 이겼죠? 어우, 너무 좋은데 이번 판? 아, 흡혈의 검은 못 참지. 흡혈의 검 가자. 그렇지. 그렇지. 키아나 이성까지 붙여주고 불한당으로. 이거 일단은 징크스 받을게요. 여기도 지금 연승 중인 2등이거든요. 근데 여기 6도전자야. 이거 지금 3-1의 6도전자였거든요. 여기도 조합 말도 안 되거든 지금 사실. 여기도 조합 말도 안 됐는데 그냥 이겼죠. 여기도 사실 저한테 져서는 안 되는 조합이 지금 웬만해서는 안 지는 조합인데 6도전자까지 맞춘 조합인데 상대가 안 되죠. 어휴 씨, 잠깐만, 이건 뭐냐. <laughs> 야, 무슨 자르반 체력이 3500이야. 일성인데 워모그에 찬란한 워모그까지 들어가 있고 나무로 심지어 그걸 또 키우네요. <laughs> 야, 이거 뭐 거학 올려야 되냐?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아니 무슨 말도 안 되는 <laughs> 워모그, 찬란한 워모그에 나무 자르반은 뭐야 이거. 무섭다 야. 무섭네. 다운은 뭐냐 이번 판. 심어주사기도 괜찮다. 여기도 세네요. 불한당 빨리 침투해주고 나서 빨리 빨리 침투해. 그렇지. 침투하고 나서 이제 뒷라인한테 스킬 박아주면, 연막탄 박아주면 그브가 쌈이라 아무것도 못하고. 어우, 카이사 좀 나중에 좀 아파질 것 같긴 하다. 그러니까 뚜벅뚜벅 야 잠깐만, 이거 연장전. 잠깐만, 카이사 빨리 잡아야 돼. 도망가게 하지만 안 돼. 어우 씨. 이거 약간 위험할 뻔했어요. 연장전에 카이사 스킬 풀딜로 맞았으면 이거 약간 졌을 수도 있거든요.
숨어주사기 에코 하나 가고 3코를 먼저 팔아야 되겠지 아무래도. 키아나 또 팔겠습니다. 징크스가 지금 하나 남아가지고 그브랑 징크스 하나씩 남았네요. 일단은 에코한테 정손을 넣어줄까? 복원부터 넣어주고 싶긴 한데. 어우 잠깐만, 이거 니코 뭐야. 이길 수 있잖아. 그렇지. 니코 좀 무서웠어요. 아, 사수왕관? 글쎄요. 사사수도 괜찮긴 한데 살인술사 괜찮고. 야, 복원 데캡 이거 너무 좋은데? 이거 가자. 이거가 너무 좋은데? 그냥 저거 에코템 뚝딱인데요? 와, 오, 그렇지. 징크스 붙었고. 복원에다가 <laughs> 데캡에다가 정손. 그리고 이거 나중에 카타리나 이온 같은 거 하나 주고. 아, 이 그브 하나만 나오면 되는데 이게 안 뜨네. 아무튼 저 아이템 뚝딱 만들어지면서 너무 세졌거든요 지금. 질 수가 없어요 이제. 그브가 이제 1코라서 슬슬 이제 힘이 빠질 시점이 왔는데 에코가 풀템 에코가 생겨버리면서 한동안 더 연승 유지할 수 있겠다. 그렇지, 됐어. 이러면은 솔직히 지금 레벨업 당연히 치고 사불한당 받는 게 맞는데 천천히 갑시다. 좀 급할 게 없단 말이에요. 그냥 천천히 가겠습니다. 다음 턴에 6레벨 칠게요. 저 이거 어차피 연승 안 깨져요. 누굴 만나도 제가 질 수가 없는 조합이라 이 정도면은 천천히 가도 괜찮습니다. 야, 이거 이번 판 너무 잘 풀렸다. 이거 전승 우승 하겠는데요? 인간적으로 너무 잘 풀렸어 이번 판은 좀. 자야 뭐 뭘 할 수 있는데. 불한당 앞에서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자야. 13연승 좋습니다. 레벨업 치고 4불한당 받아주고 이 벨트를 뭐 스테락 뭐 하나 더 갈 수도 있잖아. 스테락이 키아나한테 들어갈 수도 있어. 이거 저 7렙 롤 치겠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굉장히 곤란하네요. 아무튼 그러면은 7레벨 들어가면은 뭐 넣을까? 학살자는 뭐 키아나 삼성 붙으면 학살자 집어넣어도 될 것 같긴 한데 퀸 같은 거 뒷라인에 하나? 뭐 아니면은 그냥 요새 받아도 되고, 아니면은 진짜 그냥 그 밀리오 넣어가지고 3 이시탈 받아도 됩니다. 7렙 reroll 갈게. 아무튼 이렐리아 삼성? 지겠는데? <laughs> 이렐리아 삼성이 붙었어? 지겠는데 이거? 아, 여기 카이사. 카이사 저거 연장전만 조심하면, 사실 연장전 터져도 이길 것 같긴 한데 이제는. 아무튼 이게 그브가 그리고 나무 이시탈로 지금 되게 스택을 많이 쌓은 그 그브라서 체력도 굉장히 높죠. 3400대입니다 지금.
학살자 하나 올려주고 7렙 reroll로 에코랑 카타리나 삼성 보고 갈게요. 어차피 뭐 레벨업 더 쳐도 딱히 올라갈 것도 없고, 아니면 진짜 그냥 밀리오 받아봐. 에코도 나무 받을까? 요렇게 놓으면 되거든요. 일단 이러면 사회적 거리두기도 안 깨진단 말이야. 이렇게 놓으면 이런 배치도 괜찮은 것 같네요. 이렇게 갈까요? 그러면은 일단은 카타리나 이온 하나 만들어주고 싶어. 그렇지. 마방각도 하나 넣어주고 거결 스테라 키아나 좋을 것 같은데? 키아나 삼성이 뜰지 모르겠네요. 근데 거결 스테라 키아나 볼게요. 어차피 아이템 제거기도 있어가지고 만약에 뭐 키아나 안 뜨면은, 근데 키아나 두 마리만 찾으면 삼성이라 아마 에코 카타리나 보면서 무조건 뜰 것 같긴 해요. 야, 이번 판 너무 그냥 깔끔하고 너무 좋다. 그냥 적재적소의 타이밍에서 유닛들 나온 것도 좋았고 덱을 맞춘 것도 되게 아이템도 잘 떨어지고 운이 굉장히 좋은 판이네요. 이런 판은. 키아나 하나 남았네. 굉장히 운이 좋은 판이죠, 이런 판은. 아이고, 여기는 헤지펀드 받아가지고 나온 돈 전부 다 reroll 쳤는데도 지금 애쉬 하나 남고 진 하나 남고 닐라랑 자야는 이성이 안 붙었어요. 들어가시고요. 죽어야겠지 뭐 그러면은. 아이고, 운이 없네요. 돈 다 썼는데 뭐 안 붙으면 죽어야지 뭐. 아이고, 키아나 삼성. 결국 붙었네요, 키아나도. 야, 뭐 만나는 애들마다 죽이는데 내가 그냥 여기도 죽었거든요 지금. 내가 만나는 애들마다 내 손으로 지금 보내고 있어요, 하나씩. <laughs> 이번 판에 한 3명은 죽인, 4명, 여기 중에 한 4명은 3, 4명 죽인 것 같은데 지금? 죽었죠? 들어가시고요. 몇 명을 죽이는 거야 지금 내 손으로. 정손도 그냥 이거 키아나 줄까요? 지금 에코랑 니코 하나씩 남아서 reroll 좀 칠게요. 이거 이자 깨지. 그렇지, 니코 붙었고. 그렇지, 에코 붙었고. 야, 운이 왜 이렇게 좋냐 이번 판. 아니 운이 미쳤는데? 카타리나까지 삼성 띄우면 되겠다. 아니 운이 왜 이렇게 좋아 진짜로? 이거 벨트 하나 넣어놓을게요, 니코. 너무 운이 좋은 판인데요 이번 판은. 지금 에코도 풀템이지, 키아나도 풀템이지, 그브도 풀템이지, 셋 다 풀템에다가 심지어 셋 다 약간 근본템으로만 들어갔어요 지금. 야, 미쳤다. 나무 받아가지고 커진 거 봐. 거결도 있고. 와, 운이 너무 좋은데 이번 판? 이거 쉔 넣을까? 8레벨 치고 쉔 넣을까? 카타리나는 뭐 솔직히 삼성 안 띄워도 되잖아. 쉔 넣고 끝냅시다 그냥. 나머지 애들이 다 죽어가지고 카타리나 삼성 노리기 힘들 것 같아 어차피. 왜냐면은 3코를 애들이 빼줘야 되는데 3코 들고 있는 애들이 다 죽었어. 잠깐만, 자르반. 야, 여기 4코 삼성 좀 조심해야 될 수도 있다. 40원 있고 퀸은 뭐 상관없고. 퀸 하나 남았네. 퀸은 아마 붙을 것이고. 자르반이 5마리는 자르반을 좀 조심해야겠네요.
자르반 나오면 견제해야겠는데 이거. 야, 너무 세죠 그냥. 키는 삼성 붙었네 저기. 모데카이저. 야, 모데카이저 자르반 둘 다 견제돼. 모데카이저도 저거가 됐네. 6마리가 됐네. 일단 레벨업 치고 견제 좀 할게요 저거. 요새기 환자 받아주고 자르반이랑 모데카이저. 그렇지, 자르반 2마리. 그리고 모데카이저. 카타리나 아이템. 무대 줄까? 카타리나도 치명타 터지게? 행템은 굳이 안 가도 될 것 같아가지고 행템이 필요 없을 것 같아. 무대 카타리나 하나 갑시다. 그리고 저기 어떻게 된 거야? 자르반, 자르반 모데카이저 그대로고 다음 턴이 끝이거든요. 다음 턴에만 안 뜨면 되는데 돈 다 쓰고 지금 끝난 것 같아요. 못 띄울 것 같습니다. 아마 못 띄우고 끝날 것 같아요. 22연승하고 끝나겠다. 와, 한 번도 안 졌어. 전승 우승. 야, 미쳤다. 그브덱 미쳤네요. 이 쟁쟁한 라인업을 뚫고 딜 1등 하는 거 봐. 와. 아, 나갔어요. <laughs> 아이, 뭐 전투 한 번 더 했으면 22연승까지 한 거죠. 자, 그래서 오늘은 단 한 판도 안 지고 전승 우승을 할 수 있는 그브덱 한번 알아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조합을 짜시면은 진짜 세기 때문에 한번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알아봤습니다. 좋아요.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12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